닫힌 구간 0, 5에서 fx가 이렇게 돼 있대요. 한번 그래프 그려볼게요, 선생님이. 자, 요렇게 x축을 그려보고요. 그 다음에 y축도 그려볼까요? 요렇게 y축을 그렸어요. 요렇게 x축, y축. 자, 그 다음에 0서부터 3까지는 x 더하기 2니까 1차 함수잖아. 기울기 1이고요. y절편 2니까 여기가 2라고 합시다. 요렇게 올라갈 거예요. 그쵸? 자, 어디까지? 3까지. 3일 때까지 올라가면 얘가 3일 때 얼마냐면 요 값이 5야, 5. 요 값이 5. 요렇게까지. 이해됐어요? 3일 때까지 1차 함수 y는 x 더하기 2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3서부터 5까지인데 5까지, 3서부터 5까지야. 자, 여기에서는 2차 함수야. 대칭축이 얘가 3이야. 축의 방정식이 x는 3. 3에서 축의 방정식이 뭐 그래프가 이렇게 되던지 할 것 같은데요. 자, 뭐가 있냐면 이 fx라는 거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지금 5마다 지금 x의 값이 5만큼 차이 나는 것마다 함수 값이 같대요. 주기가 5라는 거네요. 그쵸? 주기가 5인 함수다라는 걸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그 모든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래요. 그러니까 당연히 얘는 2차 함수가 요 3, 5 구간에서 그려질 텐데 연속이 돼야 되고 주기가 5니까 x에다 0을 대입해 볼게요. x에다 0을 대입하면 f0 값이랑 f5 값이랑도 같아야 된다는 얘기야. X가 0일 때 함수값이 2였잖아요. 그 다음 5일 때 함수값도 얼마가 돼야 되는 거야? 2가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2차 함수니까 뭐 요렇게 볼록하게 해서 요렇게 되겠죠. 그쵸? 선생님이 그냥 요 모양에 대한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봤어요. 얘가 5씩 반복된다는 거야. 요렇게 돼서 또 요렇게 그려지고 또 요렇게 1차 함수가 그려지고 요렇게 반복되게 여기도 쭉 그려지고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렇게 이어져서 쭉 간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들이 나온 것 같아요. 어떻게? F39를 구하라는 거잖아. F39는요, 5만큼 차이 나는 것마다 다 같은 거니까 F30 얼마? F34도 같을 거고요. 또 5를 빼면 F29도 같을 거고요. 또 5를 빼면 F 얼마? 24. F19 이렇게 가겠죠. 또 F14 이렇게. 또 같은 거 뭡니까? F9. 그 다음 또 같은 거 뭡니까? F4. 자, 그래서 여기까지 나왔어요. F39랑 같은 거는 F4야. F4 함수 값은 어디다 대입을 해야 되겠어요? 4는 여기 있잖아. 4. 4는요, 이렇게 대입을 한 거, 요 함수값. 이거는 어디 있습니까? 요 x가 요 범위에서, 그쵸? 4가 요 범위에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4를 여기다 대입하면 F4는요, F4는 얼마라고 얘기해 줄 수 있어요? 4를 여기다 대입을 하면 얼마?
1 곱하기 a니까 a 더하기 b, a 더하기 b예요. 이걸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a하고 b를 찾으면 이 문제 끝나겠죠. A하고 B를 찾아봅시다. 우선은요, 아까 F0하고 F5가 같습니다. 이거 이용할까요? F0은 얼마입니까? 여기다가 0은요, 여기다 대입해야죠. 0, F0 값은 얼마야? 2입니다. F5 값도 당연히 2겠죠. 그쵸? F0 값이랑 F5 값이 같은 거니까. 자, 그래서 F5는 여기다 5를 대입한 거잖아요. 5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2의 제곱은 4, 4A 더하기 B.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식 하나 나왔습니다. 4a 더하기 b가 얼마다? 2다 라는 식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또 식을 하나 찾을 건데 뭐에서 찾을 거냐면요. 3에서 여기 있는 1차 함수 여기에다 대입한 거랑, 자, 그 다음에 요 2차 함수, 2차 함수에서도 극한값, 우극한 5야, 좌극한도 5야. 극한값이 같아요. 당연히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니까 함수값도 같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자, F3일 때 limit x가 3 마이너스로 갈 때 fx 극한값하고 limit x가 3 플러스로 갈 때 극한값이 같아야 되는 거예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자, 그러면 한번 체크해 봅시다. 3의 이쪽에서 오는 거는 요 함수니까 x가 3으로 가까이 가면 5로 가까이 갈 거고요. 얘는요, 요 함수는 x가 3으로 가까이 가면 요 함수는 여기죠. 여기 x가 3으로 가까이 가봐요. 그럼 여기 0으로 가까이 가겠죠. 3 빼기 3은 0. 그래서 얘는 b로 가까이 가겠네요. 그래서 b를 찾았어요. b가 5입니다. 자, b가 5면 여기다 집어넣을까요? 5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4a는 마3이 될 거고요. a 값은요, 마이너스 4분의 3이라는 걸 찾았어요. 이게 됐습니까? 그 다음 b는요, 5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요, a 값이 마이너스 4분의 3, b 값은 5니까 4분의 20과 같은 거죠. 그래서 얘 계산해 주시면 4분의 17입니다. 라는 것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